로봇공장 미션의 5단계입니다. 자, 이번에도 회전과 뛰어넘기를 같이 써야 할 거야. 어서 가보자. 시작하기. <clears throat> 앞으로 한 칸 이동, 왼쪽 회전, 오른쪽 회전, 뛰어넘기 명령어 블록이 그대로네요. 자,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엔트리봇이 앞으로 한 칸 이동해야겠죠? 뛰어넘어야겠죠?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그렇죠. 왼쪽으로 회전하기 해야겠죠? 뛰어넘어야겠죠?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? 오른쪽으로 회전해야겠죠? 앞으로 한 칸 가야겠죠? 자, 그러면 요 선생님이 그린 거대로 한번 이번에 글로 쓰지 않고 화살표대로 한번 해볼게요. 앞으로 한 칸 이동했죠? 자, 앞으로 한 칸 이동. 그 다음에 뛰어넘었죠? 뛰어넘기. 왼쪽으로 회전했죠? 왼쪽으로 회전. 그 다음에 뛰어넘었죠? 뛰어넘기. 오른쪽으로 회전했죠? 오른쪽으로 회전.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칸 이동했죠? 앞으로 한 칸 이동. 자, 요대로 코딩을 해서 실행을 하면 미션을 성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목표 블록 7개, 사용 블록 7개. 미션 성공입니다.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